찬양을 그만하시고 조용히 성령님을 초청합니다. 성령 하나님, 이 시간 임하소서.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그 고통을 당하시고 저희를 대속한 나이다. 그것도 부족하셔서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셨나이다. 지금 이 시간 주님의 그 큰 사랑을 깨닫게 하소서. 지금 이 시간 죄를 이기고 주님의 나라를 이루는 자가 되게 하소서. 란신신시 폴라얄라. 사랑하는 내 아들 딸들아, 너희는 이 세상에 살아도 이 세상 사람이 아니니라. 내가 핏값을 주고 너희를 구했느니라. 많은 길에 넓은 길을 가지 말라. 생명의 길, 좁고 협소하고 조롱을 당하며 핍박을 받는 그 길을 서라. 수많은 사람들이 조롱을 할 것이다. 수많은 사람이 비웃을 것이다. 허나 그자는 나와 생명으로 연결될 것이고 늘 내 얼굴을 맞이하게 될 것이다.
주님의 성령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임하소서.
오늘 이 밤에 성령님의 위로를 받는 밤이 되기를 바랍니다. 조용히 일어나서서 두 손을 높이 들고 눈을 감고 성령님을 초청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지금 이 시간 성령으로 가득가득 채워지기 원합니다. 죄를 이길 수 있도록, 유혹을 이길 수 있도록 지금 이 시간 오늘 이 밤에 주님의 사인을 받기 원합니다. 주님의 사인을 받기 원합니다. 지금 이 시간 란신신시 폴라얄라, 내가 어떤 이는 가슴을 뜨겁게 하리라. 내가 어떤 이는 몸에 기름 부음으로 술 취하게 하리라. 내가 어떤 이는 가슴이 터져나가리라. 각기 믿음의 분량대로 내가 너희들을 만질 것이다. 주님, 오늘 이 밤에 살아계신 주님을 만나기 원합니다. 란신신시 후올라얄라. 내가 너를 오늘 치유할 것이다. 네 마음을 치유할 것이다. 네 생각을 치유할 것이다. 네 몸을 치유할 것이다. 네 환경을 치유할 것이다. 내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다는 말이 오늘 네가 응하게 될 것이다. 내가 너에게
주님을 사모합니다.
란신신시 후올라얄라. 내가 너를 잡고 있는 어둠의 영을 결박시키리라. 내가 너를 묶고 있는 어둠의 영들을 결박시키리라. 더러운 악한 원수들이 이제 결박되리라. 네가 오늘 이 밤에 자유케 되리라. 네가 오늘 이 밤에 자유케 되리라. 너를 묶고 있는 영들이 결박되리라. 결박되리라. 이제 결박되리라. 이제 결박되리라. 오늘 다 드러나리라. 너를 죽이려고 했고, 너를 두렵게 했고, 너를 낙심케 했고, 너를 병들게 했고, 네 가정을 흔들어는 악한 원수들이 이제 결박되리라. 보혈의 권능으로, 보혈의 권능으로, 보혈의 권능으로 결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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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박. 오늘 이제 일곱 길로 떠나게 될 것이다. 이제 소리치며 소리치며 떠날지어다. 소리치며 주님께서 명하십니다. 소리치며 떠나라고. 소리치며 소리치며 떠날지어다. 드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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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드러나, 다 드러나. 마음껏 주님, 오늘 이 밤에 보혈의 권능으로 더러운 악한 원수마귀들이 일곱 길로 일곱 길로 일곱 길로 결박되기를 원합니다. 보혈의 권능, 보혈의 권능, 보혈의 권능 다 드러나. 일곱 길 보혈의 권능.
란신신시 볼라야. 내가 너를 오늘 살리리라. 내가 너를 바꾸리라. 내가 너를 바꾸리라. 내가 너를 바꾸리라. 내가 너를 바꾸리라. 사울에서 바울로 바꾸리라. 사울에서 바울로 바꾸리라. 더러운 영들이 종교의 영에, 종교의 영에 떠나리라. 아버지, 더 부어주시옵소서. 12제자, 70인의 제자, 120문도, 300의 용사가 되기를 원합니다. 저희들 지금 이 시간 주님의 영으로 가득가득 채워주시옵소서.
오시어 기름 부으소서.
란신신시 볼라야. 내가 너를 오늘 치유할 것이다. 내가 너를 반드시 오늘 치유할 것이다. 더러운 악한 원수가 다 올라올 것이다. 이제 다 몸부림을 치며 떠날 것이다. 몸부림을 치며, 몸부림을 치며 더러운 영이 결박, 결박, 결박. 이제 몸부림을 치며, 몸부림을 치며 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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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 이제 드러나, 떠나, 떠나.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오늘 주님께서 우리를 치유해 주시기 원하십니다. 생각을 치유해 주시고, 마음을 치유하시고, 몸을 치유하시고, 환경을 치유하시고.
성령의 불로.
란신신시 볼라야. 네가 오늘 살아나리라. 네가 오늘 살아나리라. 음부의 권세에서 네가 해방되리라. 음부의 권세에서 해방되리라. 오늘 네가 음부의 권세에서 해방되리라. 더러운 악한 원수 마귀
예수님
마음껏 부어주시옵소서. 주 당신의 채찍에 맞음으로 오늘 낫는 은혜가 있게 하기를 원합니다.
오시어 기름 부으소서.
란신신시 볼라야. 내가 너를 치유할 것이다. 네 그 아픔을 치유할 것이다. 네 아픔을 내가 오늘 치유할 것이다. 더러운 악한 원수가 이제 다 몸부림을 치며 다 드러나리라. 다 드러나리라. 다 떠나리라. 다 떠나리라.
오셔서 채워주소서.
란신신시 볼라야. 내가 너를 바꿀 것이다. 온 몸을 머리에서 발끝까지, 머리에서 발끝까지 너를 묶고 있는 세력이 풀어지기 시작하리라. 너를 묶고 있는 세력이 풀어지기 시작하리라. 풀어지기 시작하리라. 결박이 풀어진다. 결박이 풀어진다. 멍에가 풀어진다. 멍에가 풀어진다.
성령의 불로 기름 부으소서. 기름 부으소서. 예수님 목마릅니다.
蓝狮狮西佛来，
이제 가슴이 뚫리기 시작할 것이다. 네 가슴이 뚫리기 시작할 것이다. 네 가슴이 뚫리기 시작할 것이다. 온몸에 생기가 들어가리라. 가슴이 뚫리고 가슴이 뚫리고 온몸에 생기가 들어가기 시작하리라.
주님을 사모합니다. 오셔서 채워주소서.
蓝狮狮西佛来，
내가 너를 바꿀 것이다.
성령의
내가 너를 바꾸리라. 내가 너를 바꾸리라.
성령의
더러운 악한 원수가 몸부림치며 떠나리라. 이제 다 드러나리라. 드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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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러나. 일곱 길로, 일곱 길로 떠나시어다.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기름 부으소서.
蓝狮狮西佛来，
기름 부으소서.
온몸이 해방되리라. 해방되리라. 네가 해방되리라. 네가 해방되리라.
오시어 기름 부으소서. 주님을 사모합니다.
은혜 베푼.